할렐루야. 오늘도 변함없이 새것 증인 만날 수 있음을 여러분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. 아, 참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욱 특별한 날입니다. 저희 마음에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다스리셔서 오늘 한 날이 참으로 행복한 날 된 것을 우리 공감님들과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하나님께서 제 안에 보혜사 성령님으로 오셔서 새 주인 되셔서 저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주장하신 그 은혜를 담아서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. 새 주인, 평강으로 다스린 보혜사 성령님, 새벽 미명 내 안에 오셔서 교훈, 책망, 바르게 의로 교육하시니 늘 새롭고 신비합니다. 모든 슬픔, 아픔 치유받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자유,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. 날마다 내 임과 더 가까이 이웃과 하나 되는 사랑 주시오니 무한 행복합니다. 당신을 만나지 않았다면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이 오니 은밀히 무릎 꿇어 경배합니다. 내 사랑하는 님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알고 영원한 참 자유 누리게 하옵소서. 아멘.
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평강으로 다스린 그 자유, 평강, 영생, 아, 마음속에 흐르는 생수, 아, 하나님과 마주할 때 성령님이 뜨거운 주신 마음, 이 모두가 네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입니다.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, 구독자님들도 늘 안에 계신 성령님과 아버지 주인 되시는 그분의 통치 아래 참 행복 누리시길 빕니다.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아멘.